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벤트 한다고 한 이틀 동안 작업 못했고 병원 갔다 온다고 하루 못하고, 네, 한 삼 일 동안 작업을 못했더니 소식 좀 궁금해졌죠. 네, 오늘 새로 만든 작업은 어, 음, 화분은 이렇게 좀 꽃무늬를 붙여서 왔어요. 지난번에도 롱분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어, 그 난분형으로 해서 롱분을 만들었었는데 그땐 너무 길어서 조금 쓰기 곤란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은 좀 짧게 했고 또 이게 이제 이게 이게 그 단지형으로 해서 음, 이게 꽃무늬 꽃을 하나 달아줘 봤어요. 예. 그럼 만드는 방법 보실게요. 예, 흙을 일단, 예, 밀어서 어, 이게 보통 이제 판성형이나 코일링 기법을 사용할 때보다도 지금 저는 많이 이제 그냥 이 몰드를 많이 사용해요. 내가 원하는 모양, 뭐 국대접이든지 밥대접이, 밥그릇이든지 바가지든지 항아리든지 어떤 통은 그릇을, 용기를 가지고 내가 원하는 기물을 만들고자 하는 그 용, 맞는 용기에 어, 그 몰드를 사용해서 하면, 일하면 편해요. 그래서 일단 저는 지금 이렇게 기둥형 몰드를 사용해서 어, 이렇게 항상 몰드를 사용할 때는 비닐을 속에 넣거나 천을 감아서 넣어야지 어, 나중 마, 마지막에 빼낼 때 쉬워요. 그래서 일단 몰드를 감아서 이제 지금 어, 몰드 비닐을 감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빼냈고요. 마, 마무리 이제 작업해 준 상태에서 이제, 음, 조금, 어, 모양을 주자면은, 어, 위쪽을 조금 많이 그 벌려줬어요. 예, 안, 어, 모양을 벌려주려면 안쪽에서 계속 돌려가면서 늘려가면서 돌려주면은 약간 벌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맨 끝 마무리는, 어, 다시 오므린 상태로 또 이렇게, 어, 덧, 어, 흙을 밀어 덧대 가지고 이어서 붙인 거예요, 지금. 예, 그렇게 해놓고 이제 지금, 어, 이거 지금 제가 자르고 있는 거는, 음, 위에 턱, 어, 턱을 좀 대주고 싶어서요. 예. 주둥이다 그래. 주둥이 턱을 대주고, 어, 약간 좀 볼륨감 있게, 어, 벌려준 다음에, 어, 턱을 대줍니다. 이렇게 해서 잘 붙인 다음에 이제 뒤집어서, 어, 굽을 달아줘야 되겠죠. 어, 굽 모양을 조금, 음, 곡선을 선을 살려서, 예, 그냥 일자 다리도 또 조금 롱다리를 하려다가 이왕 하는 거 하면 또 선을 좀 넣어보자 해서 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어제 작업했고 지금 편집을 오늘, 음, 하루 지나서 지금 하는 중인데요. 지금 잘 굳어 있어요. 지금 세워놨더니 잘 굳어 있고, 어, 꽃들도 다 좀 잘 붙어 있습니다. 이제, 어, 제가 해보니까 항상 꽃을 다는 작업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왜냐면 꽃에 그 무게가 있잖아요. 이파리 이파리 꽃잎을 다 붙여서 한 뭉치를 만들어서 탁 붙이면은 꽃 자체도 무게가 있고 또 그 차를 만들어 놓은 그 자체가 물러서 차줍니다. 그 원살이 그냥 찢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아직 꽃 따는 거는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많이 서툴지만 항상 할 때마다 작업 시간이 연장되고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예, 이제 그냥 어, 아구리를 <laughs> 테이프로 붙여놨어요. <laughs> 예, 붙여놓은 상태에서 어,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 편하게 작업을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어, 저는 이제 좀 상태가 어떤 때는 벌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 딱 다시 접착을 해서, 그게 왜냐면 벌어진다는 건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벌어지니까 그럴 때는 테이프로 한번 둘러 놓습니다. 예, 아쉬운 대로 테이프로 둘러 놓으면 예, 굳을 때까지 그 상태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요. 예, 괜찮아요. 음, 자, 이제 마지막에 테이프 그 꽃무늬에 테이프 붙여놓은 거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조금 낮은 형으로 단지형으로 해서 예, 단지형, 뭐 뚝배기형이, 예, <laughs> 어, 한 가지는 뚝배기 형식으로 만들어서 안에 안쪽으로만 조금 오므려진 상태고요. 어, 지금 저는 이게 지금 비빔밥 정도 되는 어, 아니면 냉면 용기 정도 되는 그런 크기에다가 엎어서 그 그릇을 몰드로 사용해서 어, 지금 이거 하나는 이렇게 지금 만들고 있고요. 어, 이게 해보니까 이제 이 방법이 편하니까 또 이렇게만 나가요. <laughs> 원래는 편, 판, 판성형이나 어, 코일링이 기본이잖아요. 예, 음, 코일링이 가장 기본 중에 또 여러 가지 어떤 원하는 모양을 만들기는 쉬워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저는 이 손목하고 손가락이 오른쪽 손목하고 손가락이 이렇게 그 류마티스로 인해서 변형이 왔기 때문에 어, 코일링을 하고 나면은 너무 통증이 심해요, 밤에. 예, 그래서 어, 그냥, 그냥 흙을 만지고 주무르는 정도는 아주 운- 적당한 운동이 되는데, 코일링은 계속 밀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그렇게 하니까 손에, 손목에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제가 안 하고 그냥 제 편한 대로, 결, 어쨌든 뭐 제가 결과물이 이쁘게 나오고, 어, 유약 발라서 굵고 튼튼하게 나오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제, 어, 작업도 지금, 어, 그릇이 하나일 경우는 이렇게 해서 지금 덧대 갖고 또, 어, 한 판을 만들어야 될 경우는 이, 이렇게 흙을 얼- 얹어서 그 위에다가 비닐을 한번 더 씌우고 나서 그 위에다 똑같이 또 입히면 돼요. 저는 그렇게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지금 이 영상까지 해서 어, 다리 다는 거하고 꽃 붙이는 거는 제가 찍지를 못했어요. 왜냐면 이 웹캠이 자꾸 이러다 보면 꺼져 있고 꺼져 있고 그러네요. 그래서 저번에 그 생방송 할 때도 제가 걱정을 했는데 마침 생, 생방송 하는 그, 그날은 어, 말을 <laughs> 그래도 중, 중간에 끊겨지지 않고 잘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오늘 음, 단지형 만드는 거는 이 만드는 과정까지만 지금 담겨져 있어요. 영상이. 뭐 이제 다리 다는 거, 뭐 꽃, 꽃 해갖고 붙이는 거는 많은 분들이 더 잘 아시니까, 예, 꽃이나, 꽃, 꽃은 지가 오히려 더 서툴러요. 그냥, 예, 좀 꼼꼼하게 이렇게 하지를 못하다 보니까, 어, 그냥 이렇게 그냥 빗살무늬로 이렇게 흠집을 내서 빗살무늬 내서 긁을까 하다가, 어, 유약 바를 땐 또 그것도 이쁜 것 같아요. 근데, 음, 글쎄 지금까지는 어, 그냥 꽃만 붙인 상태로 해놨는데 조금 또, 어, 편집하고 나서 이거 마르기 전에 또 한번 긁어볼까 하는 <laughs> 생각이 또 드네요. 네, 이제 아침이라 지금 새소리가 굉장히 맑고 기분이 좋네요. <laughs> 예, 저도 또 정신도 맑고 지금 상태가 좋아요. 네, 이렇게 해서 음, 꽃무늬를 달아서 이제 붙였는데 그 긁을지 그거는 생각 좀 해보고요. 꽃에다가 일단 어, 화장토로 색깔은 입힐 겁니다. 그래서 어, 나머지 다른 부분은 그냥 유약 바르게요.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좀 흙이 거칠어서 표면이 좀 거칠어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음, 꽃무늬 단, 단지형 어, 화분을 하나 만들었고요. <laughs> 얘는 입을 봉해놨어요. 그 쓸데없는 말 좀 그만하고 돌아다니라고 입을 봉해놨습니다. <laughs> 예, 쓸데없는 말을 하면 입을, 입을 봉해놓을 거예요. <laughs> 예, 꽃이 떨어질까 봐서. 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만든 화분 여기까지고요. 아마 새 화분이 나오려면 어, 금요일쯤 나올 것 같아요. 월요일 날 초벌 들어간다 그러니까 금요일쯤 나오게 되면 그때 어, 유약 어, 입힌 도자기 나오면 그때 찾아서 다시 뭐 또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오늘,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